안녕하세요. 스토리아트입니다. 영화가 만들어지기 위해 무엇이 필요할까요? 많은 과정들이 필요하지만 그 중에서도 시나리오야말로 영화를 제작할 수 있게 하는 첫 단계라고 볼 수 있어요. 좋은 시나리오가 기반이 되어야 훌륭한 작품을 만들 수 있겠죠. 이렇게 영화에서 중요한 시나리오가 무엇인지 이해하기 위해서 시나리오 작성의 기초를 소개해 드릴게요. 영화의 시나리오는 기본적으로 여러 개의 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씬이란 같은 공간에서 같은 시간대에 벌어지는 이야기를 구분하는 기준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영화의 일 씬이 집안 거실에서 진행되는 이야기라고 가정해 볼게요. 다음 내용이 거실이 아니라 안방에서 진행된다면 이 씬으로 바뀌어야 하는 겁니다. 이야기가 진행되는 공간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공간은 똑같더라도 시간대가 바뀐다면 마찬가지로 씬을 바꿔주셔야 합니다. 같은 공간에서 같은 시간대에 벌어지는 이야기가 한 씬의 기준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씬들이 몇 개가 모이면 시퀀스가 되기도 하는데요. 여기서 시퀀스란 특정 상황을 기준으로 단락을 구분하는 구성 단위를 말합니다. 한 편의 영화는 여러 개의 시퀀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영화 기생충으로 예를 들어 볼게요. 반지하 집에서 살며 피자 박스를 접는 것으로 생계를 유지하는 기택의 가족을 소개하는 시퀀스. 장남인 기우가 친구에게 과외 자리를 소개받고 정식으로 고용되는 과정. 이런 시퀀스들로 구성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시나리오는 여러 개의 씬이 모여 완성되는 하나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한 씬 한 씬을 잘 작성하는 게 중요한데요. 한 씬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어떤 내용들로 구성되어야 하는지 아래 예시를 통해 확인해 볼게요. 한 씬이 구성되기 위해서는 헤드라인, 대지문, 등장인물, 소지문, 대사가 필요합니다. 헤드라인이란 씬 넘버와 공간과 시간대를 표기하는 구간입니다. 대지문은 해당 씬에 등장하는 상황 설명을 의미하고요. 대사를 행하는 인물의 이름을 표기해 주셔야 합니다. 소지문을 이용해서 인물의 행위를 표기해 주셔야 하고요. 대사를 작성할 때에는 등장인물들이 하는 말을 구어체로 직접 서술해 주시면 됩니다. 영화는 결국 영상 매체이기 때문에 시청각적인 방법을 통해 내용을 전달하죠. 그래서 무엇을 어떻게 보여주고 들려줄 것인지 시나리오 내에 정확하게 서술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시나리오에서는 위와 같이 공간, 시간대, 벌어지는 상황, 인물, 대사 등을 섬세하고 정확하게 표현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시나리오를 쓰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씬과 시퀀스의 개념을 숙지하실 필요가 있고요. 시나리오를 어떤 형식으로 서술해야 하는지 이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 영상이 초심자분들께서 시나리오를 써보시는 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길 바래요. 다음 영상에서는 시나리오 용어 심화 버전을 다룰 예정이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지금까지 스토리아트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